배고팠던 길고양이는 맛있게 햄버거를 먹고 있는 남성을 발견하고는 두눈 뚫어져라 쳐다보며 침을 꿀꺽 삼켰는데요. 이라크 다후크주에 사는 아흐메드 슬버는 페이스북 그룹 시미오헤드 클럽에 친구랑 떠난 터키 이스탄불 여행에서 만난 길고양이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친구와 함께 터키 이스탄불로 여행을 떠난 아흐메드 슬버는 저녁 식사를 하려고 유명한 패스트푸드점 야외 테라스에서 햄버거를 먹고 있었죠. 한참 맛있게 햄버거를 먹고 있는데 어디선가 낯선 시선이 느껴졌다고 합인다. 다름 아니라 그의 어깨 너머로 정체모를 길고양이 한 마리가 손에 들려있는 햄버거를 빤히 쳐다보고 있는 것이었죠. 난간에 매달린 길고양이는 주변 시선 아랑곳하지 않고 입맛을 다시면서 햄버거를 쳐다봤고 급기에 침을 꿀꺽하고 삼켰는데요. 많이 배고팠던 길고양이가 안쓰러우면서도 난간에 매달려 훔쳐보는 모습이 너무도 귀여워 녀석에게 먹을 것을 따로 사주었다고 합니다. 그가 사다 준 음식을 맛있게 먹은 길고양이는 한동안 자리에서 떠나지 않고 자신에게 음식을 챙겨준 아흐메드 슬번 곁 난간에 계속해서 매달려 있었다고 하는데요. 또한 길고양이는 그가 턱을 긁어 주자 기분이 좋아 졌는지 세상 편안한 표정을 지어 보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너무 귀여운 것 아닙니까 한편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정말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 이것이 바로 간택 당하는 건가 정말 고맙습니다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작권 잡시 애니멀 플래닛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